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일어난 일들에 대하여 차례대로 이야기를 엮어내려고 손을 댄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요 전파자가 된 이들이 우리에게 전하여 준 대로 엮어냈습니다. 그런데 존귀하신 데오빌로님, 나도 모든 것을 시초부터 정확하게 조사하여 보았으므로 각하께 그것을 순서대로 써드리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리하여 각하께서 이미 배우신 일들이 확실한 사실임을 아시게 되시기, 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조에 배속된 제사장으로서 사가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인데 이름은 엘리사벳이다. 그 두 사람은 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어서 주님의 모든 계명과 규율을 흠잡을 데 없이 잘 지켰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자녀가 없었다. 엘리사벳이 임신을 하지 못하는 여자이고 두 사람은 다 나이가 많았기 때문이다. 사가랴가 자기 조의 차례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담당하게 되었다. 어느 날 제사장의 관례를 따라 제비를 뽑았는데 그가 주님의 성소에 들어가 분향하는 일을 맡게 되었다. 그가 분향하는 동안에 온 백성은 다 밖에서 기도하고 있었다. 그때 주님의 천사가 사가랴에게 나타나서 분향하는 제단 오른쪽에 섰다. 그는 천사를 보고 놀라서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 사가랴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간구를 주님께서 들어주셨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너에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여라. 그 아들은 네게 기쁨과 즐거움이 되고 많은 사람이 그의 출생을 기뻐할 것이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큰 인물이 될 것이다. 그는 포도주와 독한 술을 입에 대지 않을 것이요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성령을 충만하게 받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많은 사람을 그들의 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는 또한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가지고 주님보다 앞서와서 부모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아오게 하고 거역하는 자들을 의인의 지혜의 길로 돌아서게 해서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된 백성을 마련할 것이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말하였다. 어떻게 그것을 알겠습니까? 나는 늙은 사람이요 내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 말입니다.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있는 가브리엘인데 나는 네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려고 보내심을 받았다. 보아라, 그때가 되면 다 이루어질 내 말을 네가 믿지 않았으므로 이 일이 이루어지는 날까지 너는 벙어리가 되어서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백성이 사가랴를 기다리는데 그가 성소 안에서 너무도 오래 지체함으로 이상하게 여기고 있었다. 그런데 그가 나와서도 말을 못하니까 사람들은 그가 성소 안에서 환상을 본 줄로 알았다. 사가랴는 그들에게 손짓만 할 뿐이요 그냥 말을 못하는 채로 있었다. 사가랴는 제사 당번 기간이 끝난 뒤에 집으로 돌아갔다. 그 뒤에 얼마 지나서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임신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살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함께 읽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돌아보셔서 사람들에게 당하는 내 부끄러움을 없이 해 주시던 날에 나에게 이런 일을 베풀어 주셨다. 아멘. 현실직면 믿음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소리 울림이 심한지 모르겠네요. 우리가 배워야 할 여러 기도의 모델, 모범들이 있지만 역시 가장 중요한 모범은 예수님의 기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사실 기도하실 필요가 없는 분인데도 기도하셨죠. 그 이유는 우리에게 기도의 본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여러 가지 기도 중에 오늘 설교의 주제에서 살펴볼 기도 하나는 바로 겟세마네의 기도입니다. 자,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통, 그 수치, 모욕을 당하는 것이 싫으셨습니다. 그 누구라도 그건 싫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이 잔을 내게서 치워주시옵소서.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는 그냥 치워달라는 간구가 계속 이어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것을, 이 문제를 마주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가 이어지죠. 우리의 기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의 문제가 한 가지도 없는 속 편한 인생은 세상에 없습니다. 모두가 다 각자의 문제와 삶의 고뇌가 있는 법이죠. 그래서 톨스토이의 말처럼 어, 행복한 가정의 모습은 다 비슷하지만 불행한 가정의 모습은 제각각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행복한 것도 아니며 자녀가 다복하다고 해서 그것 또한 좋은 것도 아닙니다. 많은 자녀가 많은 근심이 되는 경우가 있고 많은 돈이 삶의 우환이 되는 경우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각자의 인생의 문제를 짊어지고, 즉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는 겁니다. 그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또한 기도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내가 짊어져야 할 자기 십자가를 그냥 예수님께 맡기려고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나 이것도 못하겠어요. 이것도 주님께서 좀 해주세요 라고 말이죠. 내가 해야 될 문제를 현실 도피해버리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문제가 병원 안 가는 분들입니다.
기도하면 낫겠지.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겠지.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책임감 있는 인생을 살기를 바라십니다. 마치 엄마가 애들 숙제 해줄 수 있습니다. 엄마가 애들 가방 챙겨줘서 애들 씻겨가지고 애들 옷 입혀서 학교까지 보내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부를 대신해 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챙겨주시고 돌봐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할 몫까지 하나님께서 대신해 주시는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좋은 부모이기 때문이죠. 그렇게 애 키우면 애가 망가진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너가 해야 할 몫은 네가 해야 돼 라고 하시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이제 누가복음 강해를 시작하는데요. 누가복음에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화면, 이 썸네일 화면도 예수님 탄생으로 제가 바꿨습니다만, 누가복음은 예수님 탄생 이야기가 일 장부터 삼 장까지 나옵니다. 가장 긴 분량입니다. 더구나 일 장은 무려 팔십 절이나 되고요. 그리고 성경 중 유일하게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한 이야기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공적인 생애를 시작하기 전 일종의 프릴로지라고 해야 되나요? 프롤로그가 제일 긴 성경이 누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은 딱 시작하자마자 바로 예수님 사역 시작하시고요. 마태복음도 뭐 그냥 바로 거의 일 장 지나고 바로 시작한다 이렇게 봐도 되는데, 누가복음은 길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에 얽힌 사람들도 더 많이 등장합니다. 자, 어째서 저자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에 이렇게 힘을 썼을까요? 본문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보니까 처음부터 목격자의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자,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 또 다른 복음서와 달리 또 중요한 특징이 이렇게 저술의 목적이 명확하고 이 책을 수신한 사람의 이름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된 것 같습니다. 그는 로마인이겠죠. 그래서 그에게 아, 당신이 믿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이 누가복음을 썼다. 그리고 누가복음의 이부격인 사도행전의 수신자도 데오빌로라고 나오죠. 자, 이 절을 보니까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저 말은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나서부터 일들을 그냥 쭉 기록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말합니다. 자, 그런데 자기는 저렇게 쓰지 않겠다는 거예요, 지금.
나는 차라리 근원부터, 여기서 근원부터라고 번역한 헬라어 아노테는 위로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위에 계실 때부터 내려오시기 전까지 준비 과정이 있었는데 내가 그걸 다 지금 저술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이것을 생략하고 그냥 이야기를 시작하면 예수는 인간 예수에 불과합니다. 예수는 그저 뛰어난 선지자에 불과합니다. 예수는 그저 누가 말하는 것처럼 인류의 사 대 성인에 불과합니다. 제가 예전에 그 익산에 있는 원광대학교를 한번 교정을 놀러 간 적이 있는데요. 거기가 원불교가 세운 대학이지 않습니까? 그 교정 안에 작은 호수가 있는데 그 호수에 인류 사 대 성인 해가지고 소크라테스, 공자, 예수 막 이렇게 있는 거예요. 되게 <laughs> 재밌었어요. 뭐 불교 원광 원불교 대학에서 예수님 상이 있네. 그런데 그들이 거리낌 없이 그 예수의 상을 갖다 놓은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사람은 신도 아니고 신의 아들도 아니고 그냥 성인, 훌륭한 사람이니까 갖다 놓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야기를 위로부터 파악하지 않으면 그는 그저 훌륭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특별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혹은 그래, 높게 쳐줘도 모세와 같은 급의 선지자다라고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위로부터 이야기를 쭉 살펴보면 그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 자체이십니다. 이렇게 이를 파악하고 자기가 누가복음을 저술하였다라고 이 저자 누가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의 믿음 생활의 문제 파악도 똑같습니다. 위로부터 내려와 내 삶의 문제가 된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주신 시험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숙제입니다. 이거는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해결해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저지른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치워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치워야 할 문제, 내가 해결해야 될 숙제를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라고 해봤자 돌아오는 대답은 네가 해, 네가 해야 될 거야 라는 대답뿐일 겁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억지를 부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해줘, 해줘, 해줘. 그리고 해주겠습니까? 안 해주십니다. 그게 자녀의 버릇을 더 나쁘게 만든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이죠. 기도원만 전전하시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병이 걸려서 병원을 가야 하는데 병원 가는 거 귀찮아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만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기도원, 이제 목사들끼리는 기도원 죽돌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내내 기도원에서만 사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모습들을 건강한 기도원 원장님들이 좋아하시냐? 싫어하십니다. 왜냐? 기도원을 가는 목적은 거기서 기도를 해가지고 성령 충만해서 나의 현실로 돌아와 현실의 문제와 싸우기 위해서예요.
혹은 현실의 문제와 싸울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힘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만 있으면, 현실의 문제는 다 내팽개치고 거기만 있으면 이상한 신앙인 거죠. 왜 수많은 이단 사이비들이 사람들을 자기들 공간 안에 가두어 놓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차단하고 거기에서만 있게 만들겠습니까? 그게 건강하지 않은 거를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입니다. 이단과 사이비는 우리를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 가둬둡니다. 그래야 가축화시키기 좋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강하게 키우시기 위해서 네가 해결해야 될 문제에 대해서 네가 해결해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거 직면하고 그거 마주해야 돼 라고 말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내 삶의 문제가 과연 어디서부터 비롯된 것인지, 위에서부터 온 시험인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 해결해야 될 땅의 문제인지 그거를 분별해야 됩니다. 이게 우리가 현실을 직면하기 위한 기도입니다. 이거를 보여준 좋은 사례가 블레셋 사람들입니다. 자, 블레셋 사람들이 전쟁에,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승리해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탈취했습니다. 그 언약궤를 탈취하고 나서 이제 신에게 바치는 어, 전리품으로서 다곤 신상 앞에 탁 두니까 그 다음 아침에 다곤 신상이 쓰러져 있잖아요. 목이 반대로 돌아가 있고, 어 이상하다 했는데 그 다음부터 전염병이 끓기 시작하고, 블레셋 다섯 도시를 일부러 언약궤를 전전시켰는데 가는 데마다 그런 사고가 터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의 방술사들이 모여가지고, 점치는 사람들이죠. 그런 술사들이 모여서 의논을 합니다. 이거 뭔가 이상하다. 분명히 언약궤 때문에 벌어진 일 같은데 확실하지가 않다. 그러니 우리가 실험을 해보자 라고 해서 이렇게 실험을 합니다. 사무엘상 육 장 칠 절과 구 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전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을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보고 있다가, 아이고 자꾸 이러네, 잠시만요. 하나 둘 셋. 어, 소리가 그냥 엄청 울려가지고. <laughs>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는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보고 있다가 만일 개가 그 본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아니라. 아멘. 자, 새 수레를 만들어 것도 하나의 함정이고, 무엇보다 지금 중요한 함정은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소 두 마리입니다. 제가 인도에서 겸손교사를 할 때 멍에를 메어보지 않은 소 두 마리를 끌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게 멍에라고 하는 게 소 두 마리가 같이 같은 걸음으로 짊어지고 가야 힘을 받습니다. 얘네들도 이거 힘들어해요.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멍에를 메어보지 않은 소 두 마리가 멍에를 메고 잘 걸을 수 있을 때까지 옆에서 숙련된 사람이 조련을 해줘야 됩니다. 그거 안 해주면 멍에 매지도 못하고 다 그냥 엉망진창이 됩니다. 사람이 삽질하는 게 더 빨라요. 그런 애들한테 일 시킬 바에는. 그런데 이 멍에를 매지 아니했는데 옆에 사람도 없습니다. 그냥 씌워놓고 언약궤 올려놓고 니들 알아서 해봐요. 이게 해서 돌아가면 이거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그런데 그냥 그 궤가 가지 못한다. 이건 그냥 전염병이다. 하나님 신경 쓸 필요 없다. 이거를 그들이 분간해 보려고 지혜를 발휘한 겁니다. 자, 우리에게도 이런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이 일이 도대체 어디서 비롯된 것인지, 이게 내가 잘못해서 벌어진 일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신 시험인지, 내가 해결해야 될 문제인지, 아니면 기도로서 하나님께 해결돼야 되는지, 이거를 분간하지 못하면 허송세월 보내고 원망만 하다가 믿음은 믿음대로 나자빠지고 문제는 해결이 되지 않는 그야말로 악순환에 직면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도할 때 현실을 직면하고 또 내 마음을 직면하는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우리는 은근히 마음을 잘 속입니다. 내가 하기 싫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넘겨요. 하나님 해줘요. 나 그 문제 시끌시끌하고 싶지 않아요. 나 그랑 갈등을 일으키면서까지 이거 해결하고 싶지 않아요. 나 너무 피곤하고 힘드니까 주님 좀 알아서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하죠, 사실은. 그런데 그건 자기를 속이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칠 장 십칠 절 새번역 성경으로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 가르침이 하나님에게서 난 것인지 내가 내 마음대로 말하는 것인지를 알 것이다. 지금 내 마음에 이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내가 움직여서 해결해야 될 문제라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는 지금 너를 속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내 문제, 내 기도의 제목은 내가 해결해야 할 문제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할 문제인가? 우리는 오늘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삶의 여러 가지 문제와 현실 가운데 이거를 꼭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은 내 마음을 솔직하게 들여다보는 겁니다. 내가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나님께 미루고 있었구나.
그리고 하나님께 핑계만 대고 있었구나라는 걸 사실은 직면하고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그때부터 변화가 시작됩니다. 진짜로 내가 마주한 삶의 문제를 변화시키고 싶다면, 그 문제 해결하고 싶다면 그 문제의 근원부터 살펴봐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셔야 될 일인가? 아니면 힘들고 짜증나고 하기 싫지만 내가 마주하여 내가 처리해야 될 일인가? 이것을 기도하는 가운데 직면하고 분별하여 내가 해야 될 숙제를 하나님께 미루지 않는 지혜롭고 슬기롭고 근면 성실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단의 말씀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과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 우리가 찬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아멘. 사랑하는 지혜의빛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오늘 나의 삶의 문제의 근원을 살필 수 있는 직면하는 기도를 드리십시오. 그리고 그 기도의 대답을 따라가십시오. 헛된 것을 가지고 헛된 방식으로 고민해봤자 헛된 것들만 쌓일 뿐이고 그것이 결국 당신의 믿음을 갉아먹어서 나중에는 쓸데없는 믿음이 됩니다. 그 정도 지경까지 처하지 않기 위해서는 오늘 내가 해야 될 삶의 숙제를 마주봐야 됩니다. 방학 때 숙제 안 한 아이들이 결국 개학하기 전에 그 숙제를 마주해야 되듯이 우리가 풀어야 될 숙제를 마주하지 않으면 결국 그것은 더 큰 짐덩이가 되어 내 삶을 짓누르게 됩니다. 오늘 나의 숙제, 오늘 내가 해야 할 일, 그것을 처리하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삶의 숙제를 하나하나 풀어나가서 그 뒤에 있을 하나님의 선물을 맞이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삶의 숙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때론 그 숙제를 해결하기가 너무 버거워서 하나님께 그 숙제를 맡겨놓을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할 수 없는 것과 내가 해야 될 것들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지혜의 영이신 성령님 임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내가 쓸데없는 것들로 인해 쓸데없는 시간 낭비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그 삶의 궤적에 올라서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나의 인생의 일들을 하나씩 처리해 나가는 슬기로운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나에게 믿음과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하오니 주님, 오늘 내가 이 현실의 숙제를 처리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삶에 마주한 문제를 하나하나씩 어디, 어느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시험인지 어느 것이 내가 풀어야 될 숙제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갖춤으로 말미암아 내 삶을 더욱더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의 업무를 시작하는 월요일이며 또한 일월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이 주간의 마지막 날 금요일 저녁에 함께 모여서 특별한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이 철야 영성 특별 수련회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사 나의 삶에 다 마주한 모든 어려운 숙제들을 능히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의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내가 직면한 문제가 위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땅의 일인지를 분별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대답을 확인했다면 실천하고 움직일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와 묵상에 힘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